3초컷입니다. 오늘은 대기업 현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대기업에 취업하기 전에는 그, 그러니까 대학교 지원이랑 되게 유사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고등학교 1학년 때, 1학년 때는 뭐 서울 연고대, 뭐 최소한 여기는 가겠지? 뭐 하다가 2학년 때 서울권 학교는 가겠지? 하다가 고등학교 3학년 때 그러니까 모의고사 등수를 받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갈 대학을 이제 깨닫는 거죠. 대학교 1, 2학년 때는 뭐 대기업 세네 개는 뭐 골라서 가겠지. 뭐 학점이 중요해. 이렇게 그러니까 생각하고 뭐 하겠죠. 그러다가 남자 같은 게 군대 갔다 오고, 그다음에 이제 대학교 4학년 때 이제 그러니까 무수하게 <laughs> 서류가 탈락됩니다. 그리고 좌절감이 생깁니다. 근데 희한한 거는 그 나중에 그 합격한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물어보면 보통 그러니까 세네 개 다른 대기업을 합격했는데 뭐 고르고 골라서 그러니까 뭐 저희 회사가 좋아서 그러니까 뭐 왔겠죠. 뭐 근데 그러니까 보통은 뭐 세네 개를 합격을 했대요. 저는 그러니까 여기밖에 합격을 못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뭐 세네 개 다른 데를 합격했는데 여기 조건이 좋아서 왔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좀 저랑은 약간 좀 많이 틀려요. 그리고 취업 전에 그러니까 자소서를 쓸 때 자소서를 쓸지 고민을 하는데 이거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 자소서를 썼다. 자소서를 쓰면은 그러니까 자소서를 자기소개서가 아니고 자기 소설을 썼다. 그러니까 포장을 하고 싶으면 이런 게 쓸 때도 있어요, 확실히. 근데 면접을 통과를 만약에 하고 그, 아, 서류 전형을 통과를 하고, 그러니까 인적성을 통과를 한 다음에 면접을 볼 거 아니에요. 이 면접 볼 때 이 자소서 쓴 내용을 반드시 그러니까 확인을 하세요. 무슨 얘기냐면 저 같은 경우에 XXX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수료했다. 이렇게 적었어요. 실제로 그러니까 수료했고요. 그리고 그러니까 뭐 인상 깊었다. 그러니까 업무 관련성이 있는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걸 썼는데 실제로 내용이 하도 기억 안 났어요.
아, 면접 때 근데 그러니까 솔직히 근데 그 자소서를 그러니까 저도 그러니까 뭐 쓰긴 써야 되니까 뭐 엄청나게 뭐 쓸 게 많잖아요. 실제로 그러니까 뭐 근데 그러니까 그 어찌됐건 자소서를 쓸 항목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뭐 소설을 썼는데 저는 이거를 그러니까 그 면접 때 어떻게 물어봤냐면 아, XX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수료했고 이 교육이 그러니까 인상이 깊으며 그다음에 그러니까 기초적인 그러니까 이 그 건설 업계 그러니까 그 교육을 받았다고 하는데 인상 깊었던 교육 내용을 좀 얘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딱 면접 질문이 들어왔어요. 근데 저 아무 말도 못했어요. 어, 저 당연히 떨어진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합격했더라고요. 근데 뭐 어찌됐건 그 그러니까 이렇게 자소서를 쓰면은 반드시 그러니까 그 질문을 자소서를 기준으로 그러니까 어떤 거를 그러니까 자소서도 마찬가지예요. 자소서도 어떤 거를 그러니까 자소서에 어떤 거를 물어볼지 미리 그러니까 좀 인적성까지 합격하면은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취업 후로 돌아갈게요. 이제 대기업을 합격하고 신입사원 교육을 받을 때까지 이때 어떠냐? 이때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진 느낌이에요, 진짜. 그리고 급격하게 근자감. 어? 난 대기업 합격한 사람이야. 뭔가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스스로가 월급을 벌고 뭔가 할 수 있다. 이런 근자감이 그러니까 급격하게 상승하는 시기고 그리고 앞으로 장밋빛 미래와 펼쳐지며 이 합격한 회사에서 정년퇴직을 하겠다. 음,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. 그리고 그 기업에서 경쟁률, 그러니까 뭐 300대 1, 뭐 1000대 1, 뭐 이 경쟁률을 뚫고 그다음에 그러니까 합격을 했다 하면은 이 경쟁률을 그러니까 동기들이나 아니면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면서 가족들이나 아니면 친척들이겠죠. 근자감 향상에 집중을 하는 것이기요. 그래서 그 이때 그러니까 그 대기업 뽕이나 그게 가장 많이 올라갈 때예요. 네. 뭔가 그러니까 세상을 다 가진 느낌이죠. 그리고 이제 부서 발령을 이제 교육이 끝나면 부서 발령이랑 그 현실을 마주치는데요. 그러니까 입사 전 스펙은 되게 무의미해요. 그러니까 선배들도 다 그 정도의 학벌이나 아니면 자격증 아니면 뭐 역량이 있어요, 다. 뭐 이유가 있겠죠. 그래서 서울대에서 1등 했다고 자랑하면 바보 된 상황이랑 되게 유사한데 그 여기에서 강조하고 싶은 건 학점 있잖아요. 학점은 학교 다니면서 그 3.0만 넘으면 돼요.
3.0 이하면 성실성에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이는데 3.0만 이상이면은 큰 문제가 없어요. 학점은 진짜 쓸데가 없어, 제가 볼 때. 진짜 의미가 없어요. 차라리 자격증 준비하는 게 낫지. 어찌됐건 그러니까 부서 발령이랑 현실 관련해서 군대에서 이등병이는 똑같아요. 그러니까 할 줄 아는 거 아무것도 없는데 만약에 여기서 열정이 넘쳐요. 저 시켜주십시오. 시켜만 주십시오. 막 하고 그러니까 막 그 하면은 관심병사행으로 가요. 어차피 시켜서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튀는 행동을 하면은 진짜 마이너스예요, 오히려. 그냥 위에 잘 보일 필요도 없고 그냥 군대처럼, 그러니까 자기 일만, 그러니까 군대도 마찬가지인데 자기 일만 그냥 3개월 동안 묵묵히 하면 그리고 그 주변에서 좀 이상해. 그러니까 뭐, 좀 상태가 좀 이상해. 얘가 좀 또라이야. 아니면 그 뭐지? 너무 오버해. 뭐 이런 말만 안 나오면 직장생활 성공했어요. 그리고 초반에 그러니까 신입사원이라고 너무 열정이 넘치면은 진짜 독이 돼요. 그러니까 어째 좀 그 할 줄 아는 것도 없으면서 되게 뭐 시켜달라고 뭐 하거나 되게 이상해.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다른 부서에서도 얘기 나오고 자기 부서에서도 얘기 나오고 뭐 이러게 되면은 이게 회사 생활이 꼬여요, 진짜. 이 한 번 만약에 이렇게 꼬이면은 굉장히 풀기가 좀 힘들어요. 그 회사에서도 그러니까 그 뭐지? 그러니까 사회생활 해보면은 안 좋은 소문은 진짜 빨리 퍼져요. 근데 좋은 소문은 진짜 느리게 퍼져요. 느리지만 강력한데 그 안 좋은 소문은 진짜 빨리 퍼져요. 그리고 여기에 그러니까 하나 둘씩 살이 붙고 <laughs> 그리고 신입사원 때 이제 평생 직장이라고 생각했던 그 회사가 이제 그러니까 3개월, 6개월, 9개월 이때마다 이제 그러니까 퇴사를 하고 싶은 욕망이 솟구쳐요. 이게 여러 개가 있는데 퇴사 욕구가 그 솟구친 이유가 첫 번째로 그러니까 인간관계. 아까 말씀드렸듯이 열정이 넘쳐서 관심병사행으로 가는 경우나 아니면 그러니까 부장이나 아니면 그러니까 과장, 아, 뭐 책임. 이쪽 사람과 갈등이 그러니까 원체 많은데 문제는 이 부장이나 책임이 좀 깐깐하거나 그러니까 좀 그 그러니까 안 좋은 소문을 막 그 주변에, 그러니까 원래 알고 있을 거 아니까 주변 사람들 원래 기존 멤버들을 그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. 이 사람들이 더 신입사원들보다. 이 사람들이 좀 잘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서운한 게 있으면 그냥 그 얘기를 하면 되는데 뭐 주변에 이야기를 하거든요. 어째 좀 이상하다, 뭐 겉좋다, 막 이렇게. 그래서 그러니까 좀 힘들어진 경우도 있고 인간관계가 가장 좀 그러니까 많을 때가 있고 두 번째로 그다음에 그러니까 다른 대기업, 그러니까 다른 대기업으로 이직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예상했던 것보다 그러니까 자기 생각이 아니었던 거죠, 여기가. 지금 입사한 기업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러니까 첫 번째로 그러니까 그 뭐지 원래 가고 싶었던 기업이 있는데 원래 가고 싶었던 기업을 못 가고 여기 그러니까 지금 그 원래 가고 싶어도 못 가고 여기로 온 거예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도전한 거예요. 중고 신입이랑 똑같은 개념이죠. 어, 나 여기서 1년 정도 했고 그다음에 그러니까 그 여기서 그러니까 당신 회사에 지원하고 싶습니다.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중고 신입으로 가는 경우도 많아요. 실무가 일단 어떻게 보면 1년 동안 일단 했으니까 막 적응하는 신입사원보다는 훨씬 적응이 쉬울 거니까. 주로 그러니까 이렇고 어, 이게 솔직히 그러니까 제 경험상 90% 이상이에요. 세 번째로 그러니까 다른 할 일이 생긴 경우. 예를 들면 그러니까 부모님 사업을 물려받든 부모님 사업을 물려받든 아니면 와이프랑 같이 그러니까 사업을 차리든 다른 할 일이 그러니까 생긴 경우에 이때 퇴사합니다. 그 근데 그 직장 생활하면서 그 스트레스가 정말 많아요. 그러니까 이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을 반드시 찾아야 돼요. 입사를 하시면은 만약에 합격을 해서 신입사원 교육을 받는다. 그러면 이 스트레스를 그러니까 당장은 없는데 나중에 가면 갈수록 이 스트레스가 쌓일 건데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할 건지, 뭐 예를 들면 그러니까 영화 보기라든지 그러니까 이 뭐 골프를 배워서 그러니까 하겠다 뭐 어떤지 이 스트레스 관리를 하는 것을 굉장히 주의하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. 예, 감사합니다.